여기다. 저기 있잖아. 아, 너무 조그만 거 아이가? 아, 어.
네.
오.
이 달렸네.
와.
이게 우리 이거 심은 거잖아.
어.
이게 원 우리가 심은 거잖아.
아, 걔가 다시 난 거가. 걔도 먹어도 되나?
얘에서 얘는 우리가 원, 원 감자 요거 놔줄게.
아, 신기하네.
이거 아직 알이 조금 더 있어야 되는데 밑에 호미로 파봐라 얘.
와. 응. 와, 어떻게 이렇게까지.
와, 여기, 여기도 한번.
신기하다. 오!
오, 크, 크다.
오, 신기하네.
와, 여기
와, 보물 캐는 것 같다, 약간.
어, 이거 호, 호미 없는데 손으로 그냥 씩씩해 되어.
응. 어차피 깊이 안 팠잖아.
어, 이봐, 오, 크네.
와.
우리는 이봐, 잘 달렸다, 야. 와, 다 캐도 되겠다.
이야, 신기하다.
으, 조금만 더 놔둘 필요 없고.
이제 끝이가.
와, 캐도 되겠다.
와.
이 끝, 끝으로 하자. 끝. 요거, 요거, 요거. 호박 있는데.
응.
봐.
와우. 아, 던지지 마.
요, 요, 호박 있는데.
우와우.
와, 이봐. 이봐, 아이고. 오, 이봐. 어이구야.
와.
오, 크다.
신기하다.
어, 아니, 크네.
<laughs> 아니, 근데 왜 안, 안 연결되어 있는 건데?
와. 아, 아니, 다 그 밑에. 원래 땅에. 와, 농사 잘 짓다.
서로 주렁주렁 연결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밑에 다, 뿌리 밑에 다 달리다, 이거.
어.
나중에 호미질 한번 하면 더 나오겠는데.
<gasps> 와우.
야, 진짜 잘 키웠네.
야, 이거 팔 게 많네.
어, 이, 이, 이 끝에, 이, 여기 다 달리. 이 빼자, 여기.
어.
뺀다.
어.
오, 와, 이거 더 많다.
와우.
와, 이거 더 많다. 야, 야, 이거 봐라.
뭐야? <laughs> 약간 합성으로 넣어 놓은 느낌이네.
이야. 아니, 이거 더 많네.
와, 신기하다.
이야, 이봐.
와우.
주렁주렁 이봐. 오, 이거, 이거 좀 호미질 안 해도 막 밑에.
이야.
이게, 이게 원래 우리가 심었잖아.
아, 그건 안 먹는 거지.
이게 씨감자야. 여기서 밑에서
음.
이것도 뺀다.
어. 오늘의 핵심은 완두콩이 아니라 감자였네.
어이구, 조금 엄청 맛있. 아, 이봐. 진짜 캐도 되겠다, 우리는.
와, 어.
이 시간 되면 캐자.
음.
이봐. 오, 어이구야, 이봐.
이번 주에 조져야겠네.
오, 야.
와.
아이고야. 많이 들었다.
잘 자. <laughs>
아, 내 농사 아무리 내도 참 잘 짓다.
엄마 감자는 안 적었다, 이가.
감자를 왜 안 먹었어? 감자 빼고 나는 고구마 심는다, 참말로.
어.
와, 이거 신기하네.
이거 캐내고 내가 바지 한 고랑밖에 안 했잖아.
아,
감자, 이 큰 거, 이거, 이거 딱 진짜 맛있겠는데?
이건 뭐죠?
요거는 쑥가, 요거는 근데 상추도 없는데 이름 모르겠어.
네. 냄.
이거는, 이거는 좀 상추도, 요거는, 요거는 방, 방아잎.
이건 뭐죠? 아하.
이거는 깻잎.
어허.
요거 쌈 싸먹어도 되고, 요거는 된장국 끓일 때 넣어도 됩니다.
다음. 어허.
이건 쑥갓 먹고, 요건 시금치, 완두콩, 요거는 상추 종류.
시금치, 완두콩, 상치.
하여튼 각종 상추 종류.
저건 뭐죠?
요거 열무. <laughs> 열무 씨 뿌려놓은 게 이렇게 갖고 지금, 지금 딱 담아가지고 먹으면 대박 맛있겠네.
오케이. 와.